이제 오늘 럭스 온 지 사 일째입니다. 사 일째. 이제 우리가 몰디브를 이제 신혼여행 갔다 와서 이제 자주 와가지고 어, 지루할 뻔했어요. 이번 왔을 때. 이 럭스를 와가지고 좀 상당히 많이 만족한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조경이 잘 돼 있거든요. 일일이 다 이렇게 조경을 잘 해가지고 여행 오신 분들 사진도 찍을 수 있게 잘 돼 있고, 오리 모양도 돼 있고. 그러니까 이제 섬이 좀 크니까 이제 자전거 말고 걸어 다니기엔 좀 시간이 걸리긴 해요. 하지만 십 분 정도마다 한 번씩 이제 버스가 다니고, 순환버스 다니고, 저희가 이제 묵는 곳이 이제 럭스빌라인데, 럭스빌라는 개인 butler가 담당되어 있어서 어, 버기를 항상 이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제 럭스에 와서 이제 단점보다는 장점을 상당히 많은 곳이라고 느끼는데, 이제 직원들이 상당히 친절하더라고요. 본인 가족들, 가족만큼 잘 챙겨주고, 두 번째는 액티비티가 너무 다양하기 때문에 어, 다양한 액티비티를 본인이 원하는 시간 할 수 있는 장점이 있고요. 여기는 다른 건 몰라도 이제 식사라든지 음식에 참 진심이더라고요. 음식 만드는 거라든지 하는 거라든지 직원들 챙겨주는 게 전부 다 본인 진심에 우러나오는 것처럼 잘 돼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여러 가지 리조트 갔다 오면서 다음에 갈 때는 여기는 좀 빼고 가야겠다 한 곳도 많이 있었고, 그 다음에 보통, 보통 재방문을 하진 않았는데 럭스는 다음에 시간 됐을 때 다시 한번 꼭 방문하고 싶습니다. 이곳은 일단 이쪽에 우리 럭스, 어, 리조트에 조형물이라든지 구경할 곳이 있는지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정원에서 이제 이쪽으로 가면 워터빌라, 워터빌라가 있고요. 이쪽 워터빌라는 저희 방만 이제 수영장이 따로 달려 있고, 나머지 방은 해먹만 되어 있는 그런 빌라 형식이고, 앞에서 이제 스노클 할 수도 있고요. 자전거를 타면서 영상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건 모르겠는데 보시면 이렇게 나무들이 울창하게 잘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덥지 않게 여행객들이 산책도 즐길 수 있고, 아침에는 조깅하시는 분 상당히 많이 계시더라고요. 조경을 상, 상당히 신경을 많이 써서 해놓은 딱 흔적이 보입니다. 느낌이 딱 되죠? 느낌이 딱 됩니다. 이렇게 조경이 잘 돼 있죠.
이거는 센시스 바인데, 어, 중동 음식하고 우리 그 커리를 하더라고요. 인도 음식 같은 거로 해서. 제가 자주 가진 않아서 일단 이곳은 한 번도 먹진 않았습니다. 자전거를 쭉 타고 가보겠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잘 돼 있죠. 이렇게 와서, 와서도 이제 덥지 않게 잘 다닐 수 있게 다 그늘이 돼 있어요. 모든, 모든 이렇게 산책로에 바로 바깥으로 이제 해변으로 들어갈 수도 있고요. 짐벌 새로 샀더니 이렇게 자전거 타고 가도 이렇게 흔들거림 전혀 없네요. 이제 몰디브 와가지고 이제 우기 때 왔는데 거의 비는 하루 빼고는 거의 안 왔거든요. 이 주 동안 비 하루 다, 하루만 빼고 거의 안 와서 진짜 이게 복불복이라 해서 우기 왔을 때 계속 비만 오면 좀 슬플 수 있는데 왔을 때 거의 날씨도 매일 화창하고 해가 떠 있어서 정말 즐거운 시간 보냈습니다. 지금 한 오 분 이상 십 분 가까이 자전거 타고 있는데 거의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나무가 울창하게 잘 돼 있습니다. 그래서 어, 산책이라든지 걸어다닐 때도 전혀 덥지 않고, 어, 장점이 많습니다. 지금 이렇게 이제 한 섬의 중간 정도 오면 이제 믹스, 어, 믹스라고 해서 이제 조식하고 저녁 뷔페 식당이 있고 벨리 풀바라에서 이제 점심을 먹을 수 있거든요. 이제 아이씨아이는 이제 아이스크림 먹는 가게고, 이제 비치 루즈는 여기도 마찬가지로 점심 먹는 곳이고요. 그러니까 가보니까, 어, 벨리 풀바는 좀 점심 때 덥더라고요. 비치 루즈가 식사가 조금 더 맛있는 게 더 있는 것 같고, 점심 드셔야 된다 그러면 수영하지 않고서는 대부분 비치 루즈에서 드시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옆으로 이제 오른쪽으로 가면 이제 클리닉, 그다음에 피트니스 센터도 있고 스파, 알레그리아, 리셉션은 라군바리 가거든요. 이제 알레그리아는 이제 이탈리안 레스토랑이고, 라군바는 이제 리셉션 앞에 있는 점심 먹는 식당이거든요. 그러니까 음료라든지 그렇게 먹을 수 있는 공간입니다. 그래서 한 군데씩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먼저 믹스 먼저 가보겠습니다. 믹스 먼저. 이곳은 이제 키즈 카페고요. 키즈 카페. 이곳이 이제 믹스입니다. 믹스 레스토랑이고, 이곳은 이제 아침하고 저녁을 이제 뷔페식으로 먹는 식당인데, 개인적으로 먹어보면 이곳은 이제, 어, 먹을만해요. 먹을만한데 제 개인적으로는 이스트 마켓 조식하고 저녁 식사가 좀 더 저희 입맛에 맞더라고요. 이쪽에 믹스를 통과해서 이제 오른쪽으로 가면 이곳이 이제 벨리 풀 바거든요. 수영도 하면서 옆에서 이제 맥주라든지 음료라든지 수영장이 상당히 잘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벨리 풀 바, 그죠? 이렇게 수영장이 있으면서 저곳에서 이제 점심 식사를 할 수 있습니다. 이제 여기 앞쪽 보이는 데가 이제 아이시아에서 어, 어, 제가 알기로는 아침 열 시 반부터 이제 아이스크림을 먹을 수 있거든요. 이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종류가 많죠. 아이스크림 바도 있고. 네.
Okay, ma'am, I understand.
Sign the bill? It's okay? Okay, thank you. 보시면 이렇게 하트 모양의 딸기 하트입니다. 하트. Tree of Wishes. 예. 어제 이제 저희 소원 빌었었죠. 가족의 건강과 병원 대박 기원, 솔튼병원. 예. 이제 환자분 한 분 오셔가지고 왜 병원 이름을 솔튼으로 했냐 막 궁금하시던데, 병원이 솔튼 병원 한 군데도 없어요. 그래서 이제 처음에 이제 솔이라는 게 이제 우리 이제 소울이죠, 소울. 영혼. 영혼을 튼튼하게 해줄, 영혼까지 튼튼하게 해주는 그런 병원이다. 두 번째 솔이라는 게 이제 소나무라는 또 뜻이 있잖아요. 소나무가 항상 이렇게 이제 건강하고 사계절 이렇게 푸르름을 잃지 않으니까 그런 뜻으로 이제 만든 뜻입니다. 제가 여러 번 불러봤는데 딱, 딱 어감도 괜찮고 그래서 잘 되는 병원으로 한번 키워보려고 이름을 솔튼 병원으로 지었습니다. 다시 한번 잘 되기를 기원합니다. 병원이.